어, 어느 회사에서 부장님이 예, 대리 보고 예, 과장에게 얘기했습니다. 예. 김 과장, 자네 부활을 믿어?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부장님, 요즘 부활이 누가 부활을 믿습니까? 부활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그건 뭐 성경에서 예, 뭐 꾸며낸 얘기고, 그건 뭐 옛날 얘기죠. 뭐 죽었던 사람이 어떻게 살아납니까? 부활도 안 믿습니다. 그랬더니 예, 부장님이 하시는 말씀이, 자네 이 주 전에 장모님 돌아가셨다고 휴가 냈었잖아. 장모님이 부활하셨네. 전화 받아. 예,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예. 요즘 사람들이 이렇게 부활을 잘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부활 안 믿습니다. 예. 부활은 먼 옛날 얘기라고 생각하죠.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죽었던 사람들이 다시 예, 살아날 수 있고, 그것도 삼 일 만에 말이죠. 여러분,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을 보게 되면 탄생, 예수님의 마구간 탄생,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예, 탄생하신 우리 성탄절. 성탄절 하면 뭐가 생각나죠? 산타크로스, 선물, 밤새는 거, 뭐 이런 것만 주로 생각날 거예요. 네온사인, 뭐 성탄 트리. 예수님에 대한 어떤 역사적인 사건을 생각하기보다는 그 사건을 기념하는 기념에 훨씬 더 세상 사람들과 우리마저도 신경을 많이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뭐 십자가 죽음, 그리고 부활, 승천, 재림, 이게 기독교의 가장 이 뭐랄까요, 뼈입니다. 뼈. 그래서 모든 조직신학도 여기 안에, 그리고 우리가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신앙 고백도 전부 여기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부터 재림하신 때까지의 이런 스토리를 쭉 연결시켜 놓은 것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을 고백한다. 그래서 이 우리 신앙의 뿌리를 어디에 두고 있냐면 바로 예수님 탄생, 십자가의 죽으심, 그리고 부활, 그리고 승천, 그리고 재림. 이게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뼈입니다. 나머지는, 예, 나머지는 여기에 견줄 만한 건 기독교 신앙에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기독교 신앙의 가장 뿌리이고 근간이고 핵심인 이 예수님에 관한 사건들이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마치 추상적인 이야기처럼 실제적으로 일어나지 않았던 일처럼, 그래서 현세만 바라보는 우리들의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혹시 있지 않습니까? 가장 중요한 걸 지금 놓치고 사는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어요. 예수님 탄생, 예수님 십자가 죽으심, 예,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승천, 예수님 재림. 마라나타 찬양 부를 때는 우리가 재림에 대해서 좀 잠깐 생각하는 듯 싶다가 예배가 끝나고 찬양이 끝나면 마라나탄지 말아먹는 건지 모르겠지만 예, 그냥 싹 잊어버리고 그냥 돌아갑니다. 그리고 끝이에요. 그리고 일상적인 생활로 돌아가면 예수님이 탄생이니 십자가 죽음이니 뭐 부활이니 승천이니 재림이니 이런 이야기들은 마치 동화에서 나오는 이야기처럼 우리와 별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살고 있는데 이것을 빼버리면 기독교는 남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가 남겠습니까? 이 예수님에 관련된 구속사역에 이것을 빼게 되면 기독교 남을 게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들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직접 삼 년 육 개월 동안 배웠던 제자들과 예수님을 헌신적으로 따랐던 여인들, 예수님 주변에서 예수님을 따랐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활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예, 일어났습니다. 예, 이십 장 십사 절에 보게 되면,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사 절에 보게 되면 향료를 예수님의 시신에 바르기 위해서 온 그 여인들마저도, 그래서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한 나머지 시신마저라도 잘 부패하지 않도록 잘 관리하고 그 죽은 예수님이라도 좀 보고 싶은 진짜 예수님을 사랑했던 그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그 여인들마저도 삼 일 있다 예수님이 살아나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그 예수님 약속의 말씀을 전혀 생각하고 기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시신에 사용할 것들을 가지고 갔다는 것은 여전히 주님이 지금도 죽은 시체로 있을 것이라고 하는 예, 그런 생각에 갔기 때문에 그들은 부활을 전혀 준비하지 못하고 죽은 시신에게 하는 그런 향료를 가지고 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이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예, 부활 소식을 먼저 듣고 제자들에게 먼저 전했을 때 제자들이 그들에게도 이야기합니다. 야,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었다. 이렇게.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와 그의 여자들이 와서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하는 소식을 들려주었는데도 제자들은 그 얘기가 마치 허탄한 얘기처럼 허탄한 얘기로 들려서 믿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제자들마저도 이런데 하물며 우리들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예수님의 부활이나 그 부활의 권세와 능력을 어쩌면 우리가 잊고 사는 것이 어쩌면 당연하고 자연스럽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 예수님 제자들마저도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까 말이죠. 혹시 부활할지도 몰라 라고 무덤 앞을 기웃거린 사람도 없었습니다. 혹시 그 부활을, 부활을 진짜 믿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어, 부활을 믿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박유성도님 뭐 알 것 같아. 누굴까요?
예, 아무튼 입모양 보니까 맞은 것 같아요. 여러분, 뭐 대제사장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은 야, 저, 저, 저 예수가 말이야 살아있을 때 삼 일 만에 부활한다고 했단 말이죠. 혹시 부활할지 모르니까 큰 돌을 갖다가 콱 맞고, 예, 군병들을 조를 짜서 꽉 지키게 하라. 오히려 제자들은 부활을 못 믿었지만 혹시 진짜 살아날지도 모른다고 하는 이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예, 대제사장들, 종교, 예, 서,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오히려 제자들은 예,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는데 나머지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 혹시 살아날지 모른다는 그런 공포감 때문에, 그런 걱정 때문에 예, 입구를 큰 돌로 막고 예, 병사들을 돈으로 사서 그리고 그들을 지키게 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 분명히 여러 차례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예, 분명히 지명까지도 얘기해 주셨습니다. 내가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나게 될 것이고 삼 일 만에 살아난 후에는 나는 갈릴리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이야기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도 못하고 기억하지 또 못할 뿐만 아니라 뭐 기대하지도 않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왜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여인들에게서 삼 일이 지난, 채 삼 일이 지났는데도, 아니요, 삼 일 이전부터 그런 기대감도 갖지 않고 예수님의 부활을 누구 하나 기다린 사람이 없습니다. 믿은 사람이 없습니다. 준비한 사람이 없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여러분? 첫째는요, 힘없이 죽어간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예수님, 이 나라를 회복할 때가 이때입니까? 예수님이 이제 하늘의 열두 군단도 더 되는 이런 하늘의 영을, 예, 하늘의 어떤 예, 천사의 영을, 군단을 내리셔가지고 이 나라를 회복할 때가 지금입니까? 이스라엘이 이제 이 속국으로부터 해방되는 겁니까? 그러면 저는 오른쪽입니까? 왼쪽입니까? 제 자리는 어디입니까? 예수님 명함 팔까요? 뭐로 명함을 팔까요? 막 이런 질문들을 끊임없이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예수님, 제가 먼저죠? 예수님이, 야, 내가 죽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나는 전도하러 왔다. 나는 그런 것에 신경 쓰지 말라 라고 말할 때 여전히 제자들은 나는 오른쪽에 세워주세요. 나는 왼쪽에 세워주세요 라고 말해. 왜요? 그의 능력을 보니 충분히 그런 일을 감당할 수 있었어요. 앉은뱅이도 막 일으킵니다. 장님도 눈을 뜨게 합니다. 예, 예, 말 못하는 사람의 말도 하게 만들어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보니까 이분 대단한 분이에요. 이분 보통 분이 아닙니다. 이분이야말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나를 정말 인생을 황홀하게 만들고 나에게 이런 어떤 성공을 가져다 줄 예수님이라고 그들은 굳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발을 닦아줄 때부터 알았습니다. 너희들도 이렇게 섬겨라. 이거 뭐 예수님 강한 모습 아니잖아요. 이게 무슨, 이게 뭐 카리스마든 어디 가시고 수건 두르고 제자들 발을 닦이면서 너희들도 이렇게 하라. 야, 이것은 떡을 주면서 내 살, 내 살이다. 포도주 주면서 이건 내 피다. 먹고 마시면서 나를 기념하라. 죽는다. 그리고 나서 실제로 로마 군병들이 와서 예수님을 딱 잡을 때 베드로가 칼을 딱 친. 이번에 집중훈련 가니까 김성 목사님이 베드로의 칼솜씨가 대단하다. 아, 그 생각은 저도 못했는데 말씀하시더라고요. 왜? 어부 출신이니까 회를 잘 치지 않습니까? 착착착착 회를 쫙 치는데 여러분 귀를 싹 자를 정도의 귀가 붙어있는데 얼마나 조준을 잘했으면 귀만 딱 떨어졌을까? 예, 죄송합니다. 쓸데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본문하고 관계없습니다만 갑자기 생각난 거예요. 예, 베드로가 예수님이 어떻게 할 줄 알고 베드로가 그냥 칼을 들어서 그냥 말고 탁 잘라버렸습니다. 귀가 딱 떨어졌습니다. 뭔가 예수님이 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귀를 탁 쳐서가지고 철썩 붙어주시면서 칼을 도로 넣어라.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 그리고 로마 군사에게 힘없이 끌려가는 예수님 바라보는 이 제자들에게 그야말로 패닉 상태에 빠진 거예요. 완전히 완전히 공황 상태에 빠진 거예요. 도대체가 이게, 이게 여태까지 삼 년 반 동안 따라다녔던 예수님 모습이 뭐예요? 결박하는데 그대로 결박합니다. 끌려가는 대로 그대로 끌려간다. 뭐 놔라 뭐 이런 것도 없습니다. 예이 뭐 이런 것 그대로 끌려갑니다. 혹시나 싶어서 빌라도 법정까지도 혹시나 싶어서 대제사장 집에까지 몰래 한번 따라가 봤는데 여전히 신문하는데도 아무 말도 못하는 이 야, 약한 예수님, 이, 이 힘없는 예수님, 뭐 말이라도 말대꾸라도 한번, 뭐 앙아랑아지라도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뭔가 손을 한번 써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손도 한번 안 쓰시는 예수님 모습 보면서 제자들의 실망이라는 건 아마 대단했을 것입니다. 야, 삼 년 반 동안 내가 이런 분을 따라다녔나? 그럼 그동안 보여줬던 기적은 뭐고 능력은 뭐야? 이제 끝난 거야? 이제 뭐 처형당할 거 뻔한데 끝났구나. 힘없는 예수님을 보면서 그들은 아마도 대단히 실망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부활이 믿어지겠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목숨 하나도 구하지 못하는 사람이 무슨 죽었다가 다시 살아납니까? 그렇잖아요. 뭔가 계속해서 기적을 보여줬을 때, 기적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 내가 삼 일 만에 살아나겠다라고 뭐 이렇게 했을 때, 어쩌면 빌라도의 법정에서 뭔가 십자가에서 뭔가 역사적인 일을 만들어냈다고 한다면, 저런, 그러면 그렇지, 저런 능력이 있으신 분이 분명히 살아있다 살아날 거라고는 어느 믿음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마지막 죽어가는 모습을 보니까 부활은커녕 자기 목숨 하나도 못 건지는 이 나약한 예수님을 보면서 무슨 부활에, 부활에 관한 기대가 있고 무슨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겠습니까? 어쩌면 지금까지 내가 믿고 따랐던 것이 환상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사로잡혔을지도 몰라요. 이제 제자들이 제정신이 돌아서 우리는 현실로 돌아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우리 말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쭉 좋은 얘기하면 아이고 말씀만 들어도 감사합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기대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목사님 제가 복권을 사가지고 말해 되면은 목사님에게 십억 드리겠습니다. 제가 속으로 그러죠. 야, 지금 천 원도 안 주면서 무슨 십억을 네가 나중에 하냐. 그래서 말은 그러죠. 아이고 집사님 말씀만 들어도 감사합니다. 이건 기대 안 한다는 얘기예요. 예, 왜? 복권을 제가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예, 복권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복권이 당첨되면 십억 드릴게요. 아이, 말씀만 들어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제가 돈을 많이 벌면 교회를 하나 딱 줘드릴게요. 아이고 말씀만 들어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 허무맹랑하면, 너무 크면, 그렇다고 성전 짓는 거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말씀만 들어도 참 감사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들이, 우리들이 생각하는 너무 허무맹랑한 얘기를 들었을 때는 말은 고맙죠. 말은 좋죠. 그러나 믿을 만한 게 못 됐을 때는 그렇게 얘기죠. 말씀은 감사합니다. 말씀만으로도 고맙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런 거예요, 여러분. 부활한다. 에휴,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요. 그리고 그들은 실제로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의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혹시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있습니까? 내 인생의 문제 하나도 해결하지 못하는 그분이 무슨 부활의 능력이니, 무슨 무덤을 열고 나왔느니, 죽음의 권세를 이겼느니, 뭐 죽은 자까지 다시 살아났느니, 이런 얘기가 너무 허무맹랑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혹시 내 문제 하나도 해결하지 못하시는 예수님, 내 재정 문제 하나도 해결하지 못하시고 내 가게 하나도 번창하게 못하시는 그 하나님이라고 혹시 예수님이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무슨 뭐 무덤을 열고 나오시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모든 세상 권세를 마귀 권세를 이기신 주님이라고 얘기해봐야 당장에 내가 지금 힘든 재정의 문제가 있습니다. 당장 힘든 건강의 문제가 있어요. 당장 막힌 문제가 있습니다. 바늘구멍 하나만 탁 쳐도 뚫려갈 문제인데 여전히 대답하지 않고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의 모습을, 그런 모습을 바라볼 때 혹시 우리가 그런 모습이 아닐까요, 여러분? 너무 부활이니 죽음 권세니 뭐 이런 것들을 들을 때 너무 허무맹랑한 이야기처럼 혹시 우리들 가운데 들리지 않느냐 이거죠, 여러분. 그렇지만 예수님의 죽으심 이후에는 반드시 부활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는 자들에게는 여러분의 삶의 고단함 가운데 있을지라도, 인생에 지친 문제가 있을지라도 여전히 그 안에서 역사를 일으키시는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은 그대로 존재하고 계시는 줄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너무 허황된 얘기라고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이건 실제로 있는 얘기니까요. 실제로. 두 번째로 그들은 생계 문제가 더 컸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고기 잡으러 간다. 그랬더니 나머지 다섯 명 제자는 나도 나도 나도. 그리고 삼 년 동안 저 버려두었던 배, 삼 년 동안 묵혀두었던 그물을 다시 꺼냈습니다. 왜요? 삼 년 반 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면 뭔가 될 줄 알았는데 예수님 따라다니고 나서 고작 나온 건 밀린 세금, 예, 밀린 월세, 예, 배고프다고 아우성대는 처자식, 예, 열병이 걸린 장모, 예, 삼 년 반 동안 예수 다 떠나고 나니까 덜커덕 찾아왔던 문제들이 전부 삶의 고단한 문제들만 찾아왔습니다. 예, 배는 다 녹슬었고요. 그물은 다 헤어졌습니다. 예, 밀린 세금이니 고지서니 뭐 등등 돈 나갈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는 예수님도 떠나고 뭐 기댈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빨리 자신의 길을 찾아야 됩니다. 빨리 생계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빨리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그래서 그들은 배운 게 도둑질을 하고, 뭐 나쁜 의미지만 그들은 어부 출신이었기 때문에 전부 고기 잡으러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 빨리 하루라도 삶의 현장으로 나가서 돈을 버는 것이 그들에게는 지금 닥쳐있는 가장 큰 문제였던 것이죠. 가장 현실적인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바쁘게 살다 보면 이런 일이 참 많습니다. 어? 벌써 부활주일이네? 목사님, 이번에도 부활주일 계란 주나요? 작년에도 두 개 줬는데 올해도 두 개 주나요? 뭐 이 정도. 야, 칸타타 연습을 했어야 되는 건데, 아, 칸타타 연습이 좀 잘못됐네. 아, 감사헌금을 얼마 해야 되지? 이런 것으로 우리가 부활을 기념하고 혹시 기억하고 있는지 아니. 일 년 동안 뭐 했냐 이거죠, 우리가. 너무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너무 우리 삶의 현장에 열심히 살다 보니 부활이고 뭐고 다 잊어버리다가 부활주일 하루 이틀 남겨놓고 계란 생각하고 감사헌금 생각하고 뭐 부활에 관한 어떤 칸타타 생각하고 오늘은 무슨 게임 없어요? 뭐 날계란 뚫는, 뚫는 거 있나요? 뭐, 어, 오후 순서 있나요? 이런 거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왜요? 너무 사는 게 고단하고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할 수 없었던 건 즉시 예수님이 떠난 후에 그들에게는 찾아왔던 게 생계 문제라는 거죠. 그러자 그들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어요. 여러분, 무료해서 고기 잡으러 간 게 아닙니다. 심심해서 고기 잡으러 간 게 아닙니다. 그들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이게 언제 있었던 일이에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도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어. 그물을 던졌다고요. 먹고 살기 위해서, 저 자식 먹여 살리기 위해서 그때 던졌던 그물이나 지금 던졌던 그물이 똑같습니다. 이 말씀에 보게 되면 새벽까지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서 계셨는데 예수님인 줄 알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밤새도록 새벽 때까지 그물을 던졌지만 고기를 잡지 못했던 이들의 모습을 봐요. 왜요? 당장의 생계 문제를 해결해야 될 가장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런 제자들에게 부활을 믿지도 않고 기대하지도 않고 소망하지도 않았던 그런 제자들 책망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책망받아야 되겠죠? 예, 다 말씀 못 하시죠. 다 그 사람이 나니까. 예, 그 제자들이 나니까. 작년에 부활주일, 부활의 어떤 메시지를 듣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서 일 년 만에 오늘 처음 만나는 거니 제자들을 욕할 수 없습니다. 천하여러분들이 전부 그렇게 지금 살아왔다는 거죠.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 부활의 주님이 뭔지, 십자가의 죽음이 뭔지, 재림이 뭔지, 승천이 뭔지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사는 우리들의 모습이죠. 그런데 여러분, 책망받아야 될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죠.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냐? 밤새도록 빈 그물 던진 제자들에게 너희 그물에 고기 있냐? 고기 없는데요. 그러면은 그물을 배 오른편에 한번 던져라. 그리고 그러면 너희가 고기를 잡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요. 고기를 잡고 난 후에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어서 와서 조반을 먹자. 여러분, 이 은혜롭고 따뜻한 예수님 모습을 우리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누구도 부활을 준비하지 못하고 기대하지 못하고 무덤에서 서성거리지도 못했던 이 제자들, 즉시 예수님 배신하고 삶의 현장으로 그대로 도망간 제자들인데 예수님 오셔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고기 잡았냐? 고기 있냐? 없는데요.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져라. 그런 고기를 많이 잡게 될 것이다. 그리고 얘들아, 와서 우리 아침 먹자. 여러분, 우리의 허물과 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항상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에 그분의 모든 것이 은혜로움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잘 먹고 잘 살았습니까? 일 년 동안 아무 일이 없이 살았습니까? 뭔가 해도 좀 됩니까? 여러분들이 잘했어요? 아닙니다. 예수 없는 사람은요, 밤새도록 그물을 던져봐야 빈 그물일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오른편에 던지라고 말씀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부활의 주님이 내 삶에 찾아오셨어요. 이것은 내가 잘했든 잘못했든 상관없습니다. 부활을 믿고 기다렸든 그러지 않고 기다렸든 간에 하나님이 한 번 선택하셨습니다. 그가 우리가 일 년 동안 부활을 잊고 살았을지라도, 석진아, 고기 있니? 없는데요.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러면 내가 잡게 해주마. 아, 죄송합니다. 주님, 일 년 동안 부활 생각하지도 못하고 예수님 묵상하지도 못하고 그저 바쁘게 이렇게 살았는데요. 밥은 먹었니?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이 예수님이라고요. 그 제 이후에 제자들은 아침밥을 먹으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고개만 숙이고 어쩌면 눈물 뚝뚝 흘리고 밥 먹었을지도 몰라요. 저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잘못했을 때 어머니 아버님이 밥 먹지 마! 예, 밥 먹지 마. 밥 안 주다가 한 번만 더 그러면 알아서 해요. 밥 먹어 그럴 때 에이, 고마워. 그리고 눈물 뚝뚝 흘리면서 눈물 젖은 밥을 먹어본 사람입니다. 왜요? 말을 안 들었기 때문에. 그래. 예수님이 우리가 그렇게 잘못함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어떠니? 고기 좀 잡았냐?
빈 그물이에요, 여러분. 빈 그물. 그럴 때 오른편에다 배를 던져리, 던져라. 그러면 내가 고기를 잡아주마. 그리고 고기 많이 잡았니? 생선 좀 가져와라. 굽자. 그리고 아침 와서 같이 먹자. 이게 우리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이게 우리 예수님. 지금까지 먹고 살고 은혜롭게 살고 그래도 행복하게 사는 것. 우리가 이렇게 부족해도 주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지금까지 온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잘 믿으십시오. 부활하신 주님을 여러분 많이 사랑하십시오. 석진아, 아침밥 먹자. 이리 와. 예, 이게 주님이에요. 아, 제가 잘해서요? 예, 먹자. 일 년 동안 너 나 잊고 살고 부활도 잊고 다 살았지만 그물 오른편에 던져라. 내가 잡게 해주겠다. 자, 밥 먹고 얘기하자. 제자들 아무 말 없이 눈물 뚝뚝 흘리면서 주님하고 아침밥을 먹었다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왜요? 그 잘못한 자신들을 바라보면서 그 애정어린 눈길을 쏟아주시고 애정어린 선물을 주시고 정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을 바라볼 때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베풀어 주시는 용서하시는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한데 무슨 무슨 주님 앞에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부활의 주님을 만나신 분들은 겸손해질 수밖에 없고요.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시고 체험하신 분들은 묵묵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주님의 은혜요. 앞으로도 살아갈 것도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잘 될 때도 주님의 은혜요. 어려울 때도 여전히 빈 그물을 던지고 있는 제자들을 바라보시면서 이제 주님이 개입하실 때를 기다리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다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생명을 가지고 태어나신 죽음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한번 부활하셔서 그 예수님을 버린 배신자들이지만 그 버리고 도망간 제자들이지만 다시 찾아가 주셔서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또 먹을 것을 주시고 도닥거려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은혜를 잊지 말고 삽시다. 기도합니다.